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5장, 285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네, 오늘은 어저께 읽었던 말씀 중에 한 절만 함께 읽겠는데요. 요한복음 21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죄송합니다. 11절 말씀입니다. 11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저는 오늘 말씀 처음 준비해본 말씀입니다. 153마리 이 말씀을 제가 따로 이렇게 말씀을 준비해 본 적이 없는데 오랜만에 한번 저도 이 153마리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왜 성경에 이렇게 요한이 요한복음에 153마리를 적어놔서 왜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자꾸 153마리를 고민하게 하는가. 어떤 분들은 가게 이름도 153마리라고 쓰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분들이 있는데 한번 그 은혜를 좀 생각해보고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에 아주 유명한 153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하나씩 갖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모나미, 바로 모나미 볼펜이 모나미 153이라고 되어 있어서 바로 모나미 볼펜이 그 창업주께서 이 요한복음 21장 이 말씀에서 은혜를 받아가지고 153이라고 기록을 해서 굉장히 좋은 굉장히 영향을 갖고 있습니다. 모르셨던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저는 뭐 어렸을 때부터 모나미 펜 많이 썼으니까 그 펜 굉장히 오래됐는데 1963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분이 정동 제1감리교회 장로님이셨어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열린 경복궁에서 열린 이런 어떤 문구 박람회에 갔다가 해외에서 가져온 이 볼펜을 보고 깜짝, 그 당시만 해도 연필을 깎아서 쓰거나 뭐 저희들도 사실 연필 깎아서 늘 썼죠.
아니면 이렇게 만년필 찍어서 쓰는 만년필 정도가 다였는데 볼펜을 보고 놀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어쨌든 유성 그 볼펜의 그 재료를 연구를 하고 얻고 그래서 많은 시행착오를 한 다음에 63년에 이제 그걸 만들어 가지고 발표를 했대요. 저도 써보면은 좋은데 이제 그 전문 용어로 이제 똥이라 그러는데 <laughs> 혹시 아세요? 네, 볼펜에 이렇게 똥이 나오면 늘 옆에 휴지에다가 다시 이제 닦고 이렇게 써서 약간은 살짝 부족하죠. 다른 나라 제품에 비해서 부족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에 아주 예쁜 모나미 펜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릅니다. 이분이 내가 걸어온 외길 50년에서 왜 153이라고 썼는지 이유를 썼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구자를 좋아한다면서 합치면 구가 되는 게 화투에 뭐가 있나 봐요. 그래서 그것도 좋아서 153 해가지고 구를 만들었다, 그것도 있는데 사실 진짜 이유는 이거죠. 요한복음 21장의 말씀에서 이렇게 넘치는 은혜를 경험한 것을 가지고 153이라고 썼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안에 있는 메시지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비밀스러운 메시지가 있을 것 같습니까? 자, 그것도 좀 이따 설명을 좀 드리고 그런 시도가 있었던 걸 말씀을 드리는데, 진정한 메시지는 이 안에 있듯이 거두되 주님께서 많이 거두게 하시는 것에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이 열매를 맺되 많이 맺게 하시는 것에 있고, 거두되 많이 걷게 하는 것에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짝으로 오는 게 있어요. 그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건 뭐냐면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다라는 겁니다. 많이 거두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거두는 그물이 찢어지지 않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마 어쩌면 베드로의 앞으로 베드로가 걸어갈 그 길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베드로는 앞으로 주의 복음을 들고 또 여러 곳에서 특별히 예루살렘에서 말씀을 전하면서 3,000명이 한꺼번에 주님께 돌아와 회개를 하고 세례를 받는 장면들이 나오는 걸 보면서 베드로는 앞으로 많은 주님의 백성들을 거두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데, 중요한 것은 그가 그 많은 사람들을 거둘 때 그것이 찢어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어저께 요한복음에 일관된 메시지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의 메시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회가 일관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반드시 복음을 전해야지 일관적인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늘 바뀝니다. 여러분, 제가 아이들 키우면서 가끔 이제 이 아이들 그 교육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책을 사보면요, 맨날 달라집니다. 맨날 달라집니다. 이게 좋았다고 했다가 이게 좋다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하라 그랬다가 저렇게 하라 그러고, 교육의 방식이 항상 달라요. 건강은 더 심합니다. 건강은요, 이거 먹으라 그래서 이거 먹고 있으면 또 저거 좋다 그래서 저거 먹어야 되고요. 그리고 한 10년 지나면 그거 굉장히 잘못된 거라고 그렇게 먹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요즘에 콜레스테롤 가지고 제가 들어보면은 예전에는 콜레스테롤이 몸에 안 좋다고 뭐 계란에 노른자 먹지 마라, 새우 먹지 마라 이런 거 많았거든요. 그래서 새우 꼬리에 드시는 분들 많아요. 왜냐하면 그거 먹어야 콜레스테롤이 안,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제 일반 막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이 일관적이지 않습니까? 교회도 세상의 지식을 따라가면 교회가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일관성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신이 없습니다. 어디에 발을 맞춰야 될지 모르게 되는데 교회는 그래서 더욱더 복음에 발을 맞춰야 합니다. 그래야 교회에서의 메시지가 항상 일관성이 있는 거죠. 근데 이 요한복음의 일관된 메시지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이고, 또 다른 일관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맺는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요한복음의 또 다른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것이 바로 마지막에도 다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르면 우리가 많이 거둔다는 것이죠. 복된 많은 거두는 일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큰 물고기 153마리가 잡혔다고 합니다. 작은 물고기가 잡히면 세지도 않아요. 여러분 멸치 세는 사람 봤습니까? 멸치 안 셉니다. 그러나 큰 물고기, 참치 같은 게, 큰 방어 같은 게, 대방어 같은 게 잡히면 당연히 셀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 지금 이 갈릴리 바다에서 큰 물고기 153마리가 잡혔습니다. 이거에 대한 많은 신학자들의, 그리고 막 정말 저명한 위대한 역사에 남는 신학자들이 다 궁금증을 갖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생각해 볼 거 아니에요. 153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어거스틴, 우리가 참 존경하고 그리고 좋아하는 어거스틴도 여기 150에 대한 3에 대한 해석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헬라어로 썼을 때 글씨가, 이 글자가, 숫자가 글자를 의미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추측은 한도 끝도 없습니다. 뭐 666을 뭐 글자로 바꿔서 추측하듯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우선 153을 어거스틴 뭐라고 얘기했냐면 1부터 17까지, 이것도 참 신기해요. 1, 2, 3, 4, 5, 6부터 해서 17까지를 더하면 153이 됩니다. 신기하죠?
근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네. 1부터 17까지 더하면 153이 돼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의미가 있다. 근데 어거스틴의 주장은 17이라는 숫자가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하면 우선 어거스틴의 의견은 이거예요. 10개의 십계명과 그리고 7개의 성령의 열매 해서 17이라는 숫자가 중요해요. 별로 공감이 안 오시죠? 어거스틴이 말했는데도 공감이 안 오시면 여러분 큰일 난 겁니다. 이제 제가 말하면 무슨 공감이 가겠습니까? 그래서 어거스틴은 어쨌든 1부터 17까지를 더했을 때 153이고 그리고 그것이 10계명과 성령의 열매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의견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분명한 것은 정확한 건 없어요. 저는 은혜로운 그래서 결론에 이르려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은혜로운 결론이라고 생각했던 거는 제롬의 해석입니다. 제롬도 이제 어거스틴 비슷한 시대, 조금 더 이른 시대에 살았죠. 근데 이분은 이제 초대 교부 중에 한 분이시고, 이 시대에 살았던 분들의 성경의 해석이 좀 남다른 면이 있는 것은 예수님 시대의 이후의 글들을 많이 접할 수 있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우리처럼 아주 먼 옛날을 가지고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전 세대를 연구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료들이 아주 현실적이고 역사적인 자료들을 많이 갖고 연구를 하신 거예요. 근데 이분은 이렇게 주장을 하세요. 예수님 아마 당시에 어떤 그 갈릴리라든지 뭐 이런 이분들도 해양학을 공부하고 다 공부를 했을 거 아닙니까? 이제 여러 가지 식물들도 동물들도 물고기도 공부를 했는데 그 연구한 사람들에 의하면 당시 뭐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진 않았겠죠. 그 당시 알려진 물고기의 숫자가 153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물고기를 아는 숫자가 153마리였는데 바로 이 153은 그 모든 물고기, 모든 것이 다 주님 안으로 잡힌다는 의미이다. 그래서 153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저는 뭐 다른 주장들은 너무 좀 터무니없는 것들도 많고 그런 해석들도 많은데 이 제롬의 해석이 가장 그래도 교회와 연결해서 우리가 이해했을 때, 특별히 교회 안에서의 구원에 대한 이해라고 한다면 굉장히 설득력 있고 아주 상식적인 그러한 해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교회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사람의 종류는 얼마일까요? 우리가 교회가 받아들여야 하는 사람의 종류, 직업의 종류, 얼마일까요? 모두 다 아니겠습니까? 모든 직업, 모든 사람, 모든 종류의 사람을 다 교회가 품어야 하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들의 종류는 몇 명이 아니라 유대인만 되는 것이 아니라 헬라인만 되는 것이 아니라 로마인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는 것처럼 백인만이 아니라 흑인만이 아니라 모든 인류가 다 구원받아야 하는 것처럼 그것이 바로 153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153의 영원히, 요한이 우리한테 수수께끼 하나를 던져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153의 진정한 의미를 영원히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뭐 하늘나라 가면 다 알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궁금한 거는, 정말 궁금한 거는 하나님께 가면은 다 물어볼 수 있고, 그래서 저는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정확하게 모른다는 거에 대해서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153이 갖고 있는 온전함, 이 153이 주는 이 모두의 의미를 참 은혜롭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153마리가, 이 153마리가 많았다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그 물이 찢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또한 어떤 은혜가 필요한 것을 보게 돼요. 많음의 은혜만 필요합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나는 많이만 주세요. 많이만 주면 좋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만 필요한 게 절대로 아닙니다. 찢어지지 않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많음에 하나님 많이만 주시면 저는 됩니다. 아닙니다. 찢어지지 말아야 합니다. 많이 먹으면 행복합니까? 소화시킬 능력이 있어야 행복한 겁니다. 많이 먹고 배에 불러가지고 힘들어가지고 헉헉거리는 분들 얼마나 많습니까? 많이 먹었는데 그것을 소화시킬 수 없으면 그거는 은혜가 아니라 저주, 고생을 하면서 소화제 먹고 소화시키느라 힘쓰고 얼마나 고생이 많은지 모릅니다. 제가 아끼는 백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여행을 갔다가 어느 매장에서 이게 참 괜찮다 싶어가지고 아주 가벼운 백인데 물건을 이렇게 네모네요, 정말. 그리고 위에도 뻥 뚫려 있는데 이렇게 토트백 같은 거라 그러죠. 이렇게 쇼핑백 같은 건데 스포츠용이라서 막 넣어도 안 찢어져요. 그리고 가벼워가지고 어디 해외에 나갈 때 이거 하나 들고 가면은 올 때 굉장히 편합니다. 막 넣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오면 되니까 굉장히 편합니다. 뭐 찢어지지도 않아요. 무거운 걸 넣어도 찢어지고, 물을 넣고 뭐 무거운 거 넣어서 가지고 다녀도 찢어지지 않고, 과일을 넣어도 찢어지지 않고. 근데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너무 속상. 그거를 제가 틈만 나면 어디다 뒀는가, 온 집을 뒤져도 없고, 사무실에 뒤져도 없고, 가방을 다 열어봐도 없고, 정말 그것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진짜로.
정말로요. 그래서 똑같은 거를 사려고 그 회사를 다 알아봐도 그게 없어요. 그게 안 나와요. 나중에 제가 광고 이렇게 한번 붙일 테니까 여러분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시면. 너무너무 속상해요. 제가 그 백을 사랑하는 이유는 가벼운데 찢어지지 않아요. 이게 무거운 걸 넣어도 전혀 가방이 거뜬히 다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찢어본 경험이 있을 거예요. 비닐봉지 뻥 터지면요, 과일 사과 막 쪼르르 굴러가가지고 온 사방으로 굴러가. 그거 다 주워 또 모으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또 젖은 거 종이백에 넣었다 터진 적 있으시죠? 네? 젖은 거 넣어가지고 뻥 터져가지고 손잡이 뚝 끊어지고 그래가지고 이 안에 있는, 그래서 터지면요, 터진 게 문제가 아니라 안에 귀한 것들이 다 쏟아지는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해외여행 가면 꼭 김치 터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김치 꽁꽁 싸가지고 갔다 뻥 터져가지고 냄새나고. 여러분, 우리가 어느 정도 사람이 모여야 교회가 찢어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는 모두가 모여도 찢어지지 않는 그물을 보여줍니다. 원래 교회는 1,000명이 모여도 10,000명이 모여도 10만 명이 모여도 안 찢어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반대로 몇 명 안 돼도 고린도 교회처럼 바울파, 게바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에서 산산조각 나는 그런 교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 차이가 무엇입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하면 찢어지지 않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하면은 153마리 모든 것들이 들어와도 찢어지지 않는 거죠. 아니, 교회만이 아니라 우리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이 내가 적게 갖고 있어도요, 내 맘대로 살아가면 다 찢어집니다. 가정이 2명 살아도 찢어질 수 있고 10명 살아도 안 찢어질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우리가 복음대로 정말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찢어지지 않고, 가정에서 내 마음대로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면 찢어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많이 주시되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교회가 안 찢어지려면 주님 말씀 따라야 합니다. 자꾸 사람을 쫓아가면 찢어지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많이 주시되 감당할 수 있게 주십니다. 감당할 수 있게 주십니다. 원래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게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저의 삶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주님께서 좋은 것도 주시는데 때로는 어려운 것도 주시더라고요. 근데 분명한 것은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게 없습니다. 저는 작년에 감사함으로 받자, 이 한 해를 그냥 감사함으로 받자. 그랬더니 한 해가 얼마나 소중했는지 모릅니다. 버릴 게 없는 한 해였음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좋은 겁니다. 자, 보십시오. 153마리는 좋은 겁니다. 이게 귀한 겁니다. 많고 귀한 거예요. 근데 그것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 되려면 바로 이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합니다. 이 153마리에 대해서 요 근래 이제 신학자죠, 톰 라이트가 이게 평범한 그물이 담기에는 너무 많은 양이라고 합니다. 평범한 그물은 153마리 이 큰 물고기를 절대로 다 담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에게 어떠한 그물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은혜의 그물이 필요합니다. 은혜의 그물이 있어야 찢어지지 않습니다. 찢어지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이 찢어지지 않음을 말하고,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모여도 온전함을 이루면 찢어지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제가 말씀을 정리하겠는데요. 이 153마리 재밌죠? 네. 저도 이 말씀을 좀 더 생각을 해보고 묵상을 해보고 싶은데, 온전하면, 온전한 주님 안에서 주신 것을 감사히 여기고 은혜로 감당을 하면 건강한 사람도 그 인생이 찢어지지 않고 잘된 사람도 인생이 찢어지지 않습니다. 돈이 많다고 다 찢어지는 거 아닙니다. 돈이 하나도 정말 복음 안에서 든든한 사람들은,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은 찢어지지 않습니다. 관계가 많아도 찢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쓰임을, 귀한 자리에서 쓰임을 받으면서도 겸손한 사람, 주님을 따르면서도 겸손한 사람은 이게 찢어지지 않는 거예요. 내가 앞서서 일하지만 뒤에 따라오는 사람, 저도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제가 열심을 내잖아요. 그럼 열심 안 내는 사람들이 미워요. 이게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으면 저기 게으름 피우는 사람은 굉장히 안 좋게 보이고 막 그래요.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일을 하면은 그런 사람들도 귀하게 여길 수 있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럼 우리 교회가 찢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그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내가 잘하든, 내가 많든, 내가 앞서서 일하든, 내가 남들보다 100배 더 열심히 일하든 찢어지지 않는 그물이 되기 위해서는 내게 주신 풍성함을 은혜로 자꾸 감싸야 합니다. 은혜로, 기도로, 눈물로 감쌀 때 여러분의 그물이 오늘도 찢어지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153마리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큰 그물의 은혜를 받으셔서 다 품고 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누릴 수 있는 그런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예배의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에 나와 함께 예배하고 또 새벽에 일어나 우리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걸음마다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을 삐뚤빼뚤 걸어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은혜를 따라 걸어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을 따르고 주님 안에 거할 때마다 열매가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주여 주의 장중에 굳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어려움에서 신음하고 고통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불쌍히 여겨 주시고 길을 열어 주시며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선교의 길이 막히지 않도록 더욱더 열심을 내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사랑하는 선교사님들, 우리 또 한국을 많은 분들이 오가실 때 안전을 지켜주시고 돌아가는 그 발걸음 위에 함께하여 주시오며 가서도 주님께서 안전할 수 있도록 눈동자처럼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학생들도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군과 경찰로 여러 모양으로 청년들이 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을 잊지 않습니다. 우리 사명을 붙잡고 그물이 찢어지지 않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더욱더 주님 앞에 겸손히 주의 말씀을 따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원로 목사님, 주님께서 늘 그 신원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오며 하시는 많은 사역들 위해 주님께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도들 세상으로 나아갈 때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나가게 하여 주시옵고 많은 것을 거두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 예배를 섬기는 주의 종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